사랑해요.
어, 오케이.
너무 싫어. 사랑해요.
아이, 잘했어요.
반갑습니다.
네. 홈페이지에 그거 올릴 거야. 빨리 해봐.
뭐요?
사랑해요. 손 이렇게 해봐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. 다 했어. 좀 이따 보여줄게. 다 했는 거 다 보여줄게. 빨리 해봐. 시작.
사랑해요.
해봐.
사랑해요.
아, 그렇지.
자, 선이랑 같이 하자.
같이.
자, 선이 이렇게 사랑해요.